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 한 골퍼의 인생을 바꾼 단 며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지난 시즌까지 한국 프로골프 투어에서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오던 한 선수가 있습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보다는 꾸준함과 성실함으로 버텨온 선수, 캐나다 교포 이태훈입니다. 그리고 2026 시즌, 그의 이름 앞에는 전혀 새로운 무대가 붙게 됐습니다. 바로 LIV 골프입니다. 이 변화는 계획된 미래가 아니라 마지막 순간에 찾아온 기회였고, 그는 그 기회를 완벽하게 붙잡았습니다. 미국 플로리다의 한 조용한 골프장, 블랙 다이아몬드 랜치. 이곳에서 열린 LIV 골프 프로모션 대회는 그야말로 전쟁 같은 무대였습니다. 수십 명의 선수들이 단 몇 장의 출전권을 놓고 경쟁했고, 실수 한 번이면 모든 것이 끝날 수 있는 잔인한 구조였습니다. 첫날부터 수많은 선수들이 탈락했고, 살아남은 선수들만이 다음 라운드로 향할 수 있었습니다. 이태훈 역시 이 치열한 경쟁 속에 서 있었습니다. 사실 이 대회에 오기 전부터 그의 상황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한국에서 가족과 관련된 중요한 일들을 처리하느라 출전 자체를 포기할 뻔했습니다. 마음은 불안했고, 준비도 완벽하다고 말할 수는 없었습니다. 마지막 순간에야 모든 일이 정리됐고, 그는 거의 기적처럼 초청을 받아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선택이었고, 어쩌면 본인 스스로도 큰 기대는 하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경기가 시작되자 이태훈은 전혀 다른 선수가 됐습니다. 첫날부터 샷은 정확했고 퍼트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코스는 쉽지 않았지만 그는 코스를 정복하듯 차분하게 공략해 나갔습니다. 하루하루 스코어가 쌓일수록 그의 이름은 리더보드 상단으로 올라갔고, 경쟁자들의 시선도 점점 그에게 집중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3라운드와 4라운드는 압권이었습니다. 이미 전날 좋은 성적을 기록하며 흐름을 탄 그는 마지막 날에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공격할 때는 과감했고, 지켜야 할 때는 냉정했습니다. 결국 최종 라운드에서 5언더파를 기록하며 이틀 합계 11언더파, 2위와는 무려 5타 차, 숫자만 봐도 얼마나 압도적인 우승이었는지 느껴집니다. 이 우승은 단순한 대회 우승이 아니었습니다. 상위 단 3명에게만 주어지는 LIV 골프 출전권, 그 중에서도 가장 확실한 방식으로 자신의 이름을 새긴 순간이었습니다. 수많은 선수들이 꿈꾸던 무대를 그는 단 며칠 만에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이태훈의 골프 인생을 돌아보면 이 장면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는 2013년 아시안투어 신인왕으로 처음 이름을 알렸고, 이후 꾸준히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2017년 신한동해 오픈 우승을 계기로 한국 무대에 본격적으로 도전했고, 이후 여러 차례 우승을 추가하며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왔습니다. 화려한 스타는 아니었지만 언제나 상위권에서 묵묵히 경쟁하던 선수였습니다. 특히 지난 시즌은 그의 커리어에서 가장 빛나는 한 해였습니다. 우리금융 챔피언십 우승을 포함해 상금 랭킹 2위, 포인트 랭킹 3위, 누구도 그의 실력을 부정할 수 없는 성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도전의 문은 쉽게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프로모션 대회는 그에게 있어 마지막 기회처럼 느껴졌을지도 모릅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그는 아직도 실감이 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나흘 동안 21 언더파를 기록했다는 사실이 스스로도 믿기지 않는다고, 하지만 자신의 경기력에는 정말 만족한다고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이 말 속에는 안도감과 기쁨, 그리고 지난 시간에 대한 보상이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또 하나의 이름이 많은 팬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한때 세계 골프계를 흔들었던 스타, 오랜 공백 끝에 다시 무대에 오른 선수 역시 이 경쟁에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태훈에 이어 상위권에 오르며 다시 한번 자신의 존재를 증명했습니다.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지만 이 대회에서는 같은 목표를 향해 싸운 경쟁자였습니다. 이제 시선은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시즌으로 향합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개막하는 2026 시즌 LIV 골프. 이태훈에게는 모든 것이 새롭습니다. 코스도, 분위기도, 경쟁 방식도 이전과는 다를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그는 이미 가장 어려운 관문 하나를 통과했다는 사실입니다. 한국 팬들에게 이 소식은 단순한 이적 뉴스가 아닙니다. 한 선수가 포기하지 않고 버텨온 시간, 그리고 마지막 순간 찾아온 기회를 붙잡아 인생을 바꾸는 이야기입니다. 결과보다 과정이 더 깊은 울림을 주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앞으로 그가 어떤 성적을 거둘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지금 이 순간만큼은 이태훈이라는 이름이 세계 무대에서 다시 불리기 시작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습니다. 조용하지만 단단한 선수, 기회를 놓치지 않는 선수, 그리고 끝까지 자신을 믿은 선수. 이제 그의 새로운 여정이 시작됩니다. 수많은 시선과 압박 속에서도 그가 보여줬던 그 집중력과 침착함이 다시 한번 빛을 발할 수 있을지 골프 팬들의 기대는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몇 년 뒤, 오늘 이 이야기는 또 하나의 전설적인 출발점으로 기억될지도 모릅니다.